뭐? 지금? 뭐라고?
형 승무원 뭐, 이게 뭐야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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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게 아니라 비행기 타고 내려오는데 승무원이 팬이라고 손편지 써가지고 쿠키랑.
뭐 이제 자랑한 거 있어? 어. 이번에?
그래. 자, 뭐 늘 뭐 항상 겪는 일이라. 아, 기내에서 또 우리 또 찐팬을 만나가지고 이렇게 예, 아이 과자랑 예, 이렇게 또 또 아, 이렇게 손편지로.
어머 어머 어머,
손편지.
편지 편지 편지.
뭐, 뭐라고 써 있는 거야?
예.
뭐라고 써 있는 거야?
항상 넘치는 웃음과 명연기 보여주셔서 감사합니다.
모시게 되어 영광입니다. 광규 배우님 최고.
근데 연락처가 없다.
아, 연락처 없어도 못 준다며.
아, 연락처 원래
아 맞다. 아 맞다 못 준댔지.
이렇게 해서라도 광규 씨가 찾으려면 찾을 수 있다.
몇 월 몇 시 비행기 저 편명.
어. 어.
그렇게 해서 맘만 있으면.
내가 지금 화면에서도 얘기했는데 저거는 승무원 입장에서 보통 용기가 아니거든.
그럼요.
진짜요?
그래서 광규 씨 어떻게 됐대?
물어봐봐 한번.
김광규 선배님 나 연락처 있어. 대박 사건.
어우, 세실라.
어, 형.
어.
뭐, 뭐 해, 지금?
어, 집이야.
아, 잘 됐다. 집이면은.
여자친구 샤워하고 있어. 여자친구 샤워하고 있어.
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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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진짜?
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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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통 사람 아니네.
어.